경기도 최남단의 넓은 평야 지역 평택. 이곳엔 특별한 농부가 있습니다.
저 잘하고 있습니까?
잘하고 있어요.
한번 줘볼래?
네, 제가 해볼게요. 나 시원하겠다, 재밌겠다.
어.
주세요.
그녀가 키우는 작물은 이름도 생소한 풍란.
줘요?
완전 다 털어. 그래갖고 이제 좌측 우측으로만 움직여.
아빠보다 내가 잘할 것 같은데?
아직 물 주는 것도 서툰 귀농 7개월 차 왕초보 농부 소라 씨입니다.
무서워, 떨려.
자, 이만큼 내리고,
잘 안 보여. 유리를 닦아야 돼. 어디?
소라야, 그 병이 올라가면 안 되지?
아, 거기. 아, 병이?
병도 올라가면 안 되고, 손도 올라가면, 어고, 어고.
무서워. 이렇게?
어.
이렇게.
여전히 물가에 내놓은 아이 같은 딸. 그런데
응가 빼줄게. 응가 빼줄게. 일어나. 일어나서 응가 빼줄게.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키우고 있는 애엄마랍니다.
농사가 힘들어요? 아니면 애기?
애기 씻기는 게 힘들어요.
육아로 힘든 그녀의 구원투수는 소라 씨만 보면 사랑이 뚝뚝 넘쳐 흐르는 사랑꾼 남편.
떼줘.
점순이.
아, 몰라, 더워. 보니까지. 듬직하죠?
모래시계.
근데 옆에서 깐죽깐죽 장난만 안 쳐줬으면 좋겠어요. 이러다 갑자기 킹받게.
풍란처럼 청초한 모습으로 은은한 웃음과 향기를 뿜어내는 농부 소라 씨를 만나봅니다. 경기 남부 끝자락 평야 지역인 평택은 넓고 기름진 땅과 풍부한 수자원을 자랑하며 예로부터 벼농사가 발달한 곳인데요. 최근 들어 벼농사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작물들을 재배하는 농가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랍니다. 초보농부 소라 씨가 재배하는 작물은 멸종위기 1급 식물인 풍란인데요.
소라, 이거 안 해?
뭐? 아, 앞치마 할까? 해줘. 해줘, 해줘. 이거 내 거 아니야.
해주긴 뭘 해줘?
반밖에 없어, 왜? 아, 더운데 반만 할까? 해줘.
해주시오.
해주긴 뭘 해줘?
아, 좀 해줘.
혼자 해. 누가?
혼자 못해. 손이 안 닿아.
나이가 몇 살인데?
손이 안 닿잖아.
얼강.
야, 가, 이제.
됐네. 가, 이제? 까칠하네. 천천히 같이 가.
언뜻 보기엔 대학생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어려 보이는 귀한 맏딸 소라 씨.
서부터.
또 넣어주고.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줘. 이렇게.
네.
난이 더 잘 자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러다 부러지면 어떡해?
살짝 돌려서.
부러질까 무섭네.
응?
언제 다 정리하나?
그냥 힘만 뽑고 또 넘어가고 이런 애들은
조금 조금씩. 너무 긴 애들만.
빼.
일보다 꽃인 소라 씨.
꽃향기 나, 이제.
많이 나지.
해이 없으니까 난다. 해 있을 때는 향기가 안 나잖아, 그치?
아침 저녁.
너무 좋아.
생장점은 손으로 안 만지는 게 좋아.
풍란은 원래는 이제 나무나 돌에 붙어 사는 착생식물이에요. 자연 속에서 살았었는데 이게 멸종 위기식물이라서 자연 속에서는 볼 수가 없고 이제 실생 배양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접하실 수 있게 유통이 되고 있는 거예요.
한국과 일본 등 주로 자생지에서 다른 식물이나 바위에 붙어 자라는 풍란은 우리나라 멸종위기 1급 식물로 분류될 만큼 귀한 몸인데요. 잎 모양과 꽃색에 따라서도 가격이 천차만별. 저마다 각기 다른 모양의 풍란 120여 품종이 원예용으로 개발됐다고 합니다.
살살 이렇게.
네.
그냥 잎에만 슬슬슬 넘어가는 거야.
네.
이렇게. 한번 줘볼래?
네, 제가 해볼게요. 나 시원하겠다. 재밌겠다.
어.
주세요. 저요?
완전 다 틀어. 그래갖고 이제 좌측 우측으로만 움직여.
아빠보다 내가 잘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지. 잠깐 스톱. 자, 그게 아니라 여기서 하나, 둘, 하나.
아, 또 방법이 있어요? 네. 네.
전체적으로 저 끝까지 가게.
아, 알았습니다. 주세요.
요즘같이 더운 여름이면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물을 줘야 하는 풍란.
저 끝까지.
귀농 7개월 차 농부 소라 씨는 아직 물 주는 것도 서툽니다.
골고루. 골고루.
오늘은 수분하는 걸 한번 해보자.
<laughs> 네.
꽃을 보면은 이거는 치아전이라는 애야.
이거 뭐예요? 치아전.
요 부분이 저게 암술 부분이야.
응. 응.
요 노란 걸 갖다가 떼어서 지금 요 부분 이렇게 붙일 거야.
너무 작아. 안 보여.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순간.
떨어졌어.
안 보이니까 까만 걸 하나 깔고 하면은 잘 보이겠지.
그래야겠다.
지금 하는 이 작업을 수분이라 하고 이렇게 꼬투리가 맺힌 걸 수정이라고 그래. 완성된 걸.
조용히 해줘. 집중해야 돼.
알았어.
풍란을 재배하는 데 가장 중요한 작업인 수분 과정. 이 과정을 통해 씨방이 생기게 되는 건데요.
어머, 다 떼버렸어. 어떡하면 좋아.
그래서 엄마 눈이 안 보여가지고
나한테 맡겨주이소.
보이질 않아.
됐어요? 했어요? 그게 맞아요?
맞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저 잘하고 있습니까?
잘하고 있어요. 90점으로.
90점으로 만족합니다. 90점도.
수분이 잘 된 풍란은 한 달 후쯤 꽃씨를 맺게 되는데요. 씨방에서 생겨난 귀한 씨앗들을 받아 유리병 속에서 배양을 해주는 과정을 거치고 나면 싹이 난 어린 풍란을 만나볼 수 있는 거라네요.
택배를 싸볼까요?
농사일엔 아직 도움이 되지 못하지만 SNS 판매인 1등 공신인 소라 씨.
4.7입니다. <laughs> 더 열심히 해야죠. 4.8, 4.9까지 될 수 있도록. <laughs> 다른 식물들보다 좀 인지도가 낮기 때문에 검색량이 적어서 좀 풍란에 대한 인지도를 좀 크게 키우면은 저희도 주문량이 조금 더 늘지 않을까 해서 네, 어렵겠지만 풍란에 대한 검색량을 조금 높여볼 생각입니다. 노력을 해서. 네, 프로그램으로 네, 조금씩 조금 잘 못하지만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름철에는 풍란 어떻게 관리하는지 이렇게 릴스 같은 것도 <laughs> 이렇게 찍어가지고 만들기도 하고. 네.
유리병에서 싹이 난 새끼난은 수태로 뿌리를 말아서 플라스틱 화분에 다시 심어주는데요. 화분 속에서 1년 이상 애지중지 키우고 나면 상품으로 나갈 정도의 크기가 된답니다.
다 했어, 포장?
아직 안 했어요. 저기 어머님이 너무 느리세요, 손이.
아, 어머님 것도 있어?
저는 거의 다 했는데. 아니, 반을 해달라고 줬더니.
야, 소라야, 너는 엄마는 손 많이 가는 걸 줘놓고 뭘.
풍란 재배로는 한참 선배인 엄마. 말 그대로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은 격입니다. 민망함과 함께 얼굴에 묻은 건.
<laughs>
네가 더 묻었네. 이런 거 찍어주시면 안 돼요? 이런 거?
뭔데?
아, 가만 있어봐.
뭔데?
이거 몰라, 전부 찍어.
떼줘.
찍고, 요거.
떼줘.
점순이.
아, 몰라, 더워.
<laughs> 이럴 땐 남편밖에 없습니다.
아, 떼주면 되지, 뭐 그런 걸.
됐잖아.
<laughs> 보디가드죠. 듬직한 보디가드.
노래시계.
근데 옆에서 깐죽깐죽 장난만 안 쳐줬으면 좋겠어요. 이러다 갑자기 킹받게. <laughs> 그치, 오빠?
심심하지 말라고.
심심하지 말라고?
한 차례 화분 심기 작업을 마친 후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배송 보낼 풍란들을 포장해줘야 하는데요.
이제 놓으세요. 받을 수가 없습니다.
화분으로 옮겨 심은 후 건강하게 잘 자란 난들을 고르고 골라 상품으로 내보내는 소라 씨.
끝!
신문 정리한다?
네!
육아휴직 후 집안일을 돕는 남편 덕분에 일찍 끝났습니다. 슬슬 출출해지는데요?
오늘의 요리는 가지 볶음밥입니다.
가족들의 식사를 위해 주방장으로 나선 소라 씨. 작은 체구와는 달리 시원시원하게 뚝딱 음식을 만들어내는데요.
엄마 아빠 좀 맛있는 거 해드리고 이런 걸 좋아해요. 엄마가 또 이제 농장일 하시면 바쁘시니까 요리를 많이 어렸을 때는 많이 해주셨는데 농장 시작하고 나셔가지고 바쁘셔서 요리를 많이 못 하세요. 일하고 나시면 막 덥고 그래서 힘드셔서. 양념이 뭔가 부족한데?
오랜만에 솜씨 발휘 중이랍니다.
하나만 봐주세요. 오. 아. 간 어때요? 어떡해, 어떡해. 으아!
아이고 저런.
<laughs> 정말 사고 쳤어요.
사고 쳤어, 잘했어. 저거 해줄게, 그럼.
어때요?
나 국자 갖고 왔는데.
정말 요란스러워요. 식사하세요.
맛있겠다.
엄마.
어머님 오시는 것 같은데. 예.
엄마 오실 거예요.
누가 한 거야?
내가요. 원래 가지 볶음밥 하려고 했다가 양 조절 실패로 덮밥으로 변경이 됐어요. 한번 잡숴보세요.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라 씨의 가지볶음밥에 엄마표 제육볶음과 미역국까지 푸짐합니다.
소라 정동 좀 해줘봐.
그래, 괜찮아요?
맛있어요.
괜찮아?
어떤데?
가지 괜찮아? 밥 비벼면 좀 안 짜?
잘한다.
괜찮아.
괜찮아? 진짜로?
중국집 요리 같아 뭔가.
진짜?
가지가 건강에 좋아.
그래, 그래서 너무 더우니까 요즘에 가지가 수분이 많아서 여름에 먹으면 좋대요.
맛있다.
괜찮아요?
맛있어요.
오예.
뭐 먹는 거야?
성공? 응?
뭐 넣었어?
나의 사랑.
체할 것 같은데. 사랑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부족한다고 하죠? 왜요? 좀 많이 부족해요?
양이 부족해. 사랑.
양이 부족해요? 더 있어요. 더 드세요.
많이 넣었어야지 그러면 처음에.
좀요? <laughs> 더 드릴게요. 누구를 줄 거야?
누구 줄 거야? 누구 줄 거야?
너 돌아갔으니까. 딸이 했으니까.
근데 나 주려고 나 엄마 먼저 봤거든.
아, 그랬어? 아, 괜찮아.
아. 저 삐지는 것도 엄마도 하나.
나 안 줘도 되는데.
어?
아이, 그래도 안 줄 수 있나요?
기다리고 있어야 돼.
내 거는 고기가 없었네요, 저는요.
그러네.
저는 고기가 안 씹히는데요?
너 손 있잖아. 니가 먹어 그냥.
저는 고기가 없이 쌈장만 있는데요?
쓰다 보니까.
쌈장밖에 없네요. 저기 고기가 들어가네요?
먹다 체하겠다 그냥.
아, 진짜 깜빡했어. 아, 미안, 미안. 쏘리.
<laughs> 깜빡했어.
아빠가 깜빡한 또 하나.
이건 저기
사위 하나 드려요.
차에 먹으라고.
아, 감사합니다.
아무
아우, 사위는 고기도 많이 주네. 응?
아, 미안하게.
쌀 주려고
표현은 달라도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만큼은 똑같은 아빠.
아까.
남자의 몸으로도 이렇게 농장에서 일하기 힘든데 여자의 몸으로 이렇게 한다니까 고마우면서도 좀 안쓰럽고 그래요. 천천히 해주면 좋겠어요. 엄마랑 같이.
네.
항상 자신을 응원해주는 고마운 아빠. 4년 전까지 어린이집 보육교사로 일했던 소라 씨는 본인조차 농부가 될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답니다. 우연히 식물에 관심을 갖게 돼 보육교사를 그만두고 식물샵을 운영하기 시작했었는데요. 좀 더 전문적인 영역을 배우고 싶었던 소라 씨는 부모님이 운영하는 풍란 농장의 일꾼이 됐습니다. 처음 힘든 농사일을 하겠다고 나선 딸의 선택에 걱정이 앞섰지만 소라 씨의 뜻을 믿고 지지해주기로 한 부모님. 소라 씨는 지난 1월부터 본격적으로 부모님께 풍란을 배우며 자신의 영역을 조금씩 넓혀가고 있습니다. 7개월 전 농사에 대한 두려움으로 꽁꽁 얼었던 마음도 점점 열정과 자신감으로 꽃피우고 있는 소라 씨인데요. 그날 오후 택배를 보내러 가는 길.
아, 더운 날은 너무 힘들어. 더워서 진이 빠져.
라이브 방송도 한번 해, 조만간.
그니까 한번 해봐야겠어.
어, 어. 식물 할 때는 엄청 많이 했잖아. 거의 막, 어.
그치. 일주일에 한 번씩 되고 막
그때 막 애기
신상 올라오면 하고.
갓난아기 때 막 내 애기 막 들고 막 밖에서 막 보고 그랬는데.
오빠 기다려, 그치?
어.
무슨 소리야. 나 만삭 때도 <laughs>
아, 너 만삭 때도 했다.
라이브 방송했는데. 마지막에는 오빠 애 나올 것 같아가지고 예약해놓고서 취소했잖아.
아, 아, 맞아. 그때 그랬어.
도저히 안 돼서, 그치?
배 수축 오고 막 그래가지고 막.
오. 맞아. 다음이 보고 싶다. 오늘 알림장이 안 올라오네. 재밌게 놀고 있나 봐.
아, 막 지금 물놀이 해가지고, 그래서.
물놀이 하고 있나 봐. 선생님 바쁘겠다.
육아에 농사일에 참 열심히도 달려온 7개월.
11개 맞아?
네, 11개요.
여기 3개.
네, 올려주세요.
소라 씨의 부지런함 덕분에 매달 택배 주문량도 늘어간다네요.
다 제가 붙일게요. 네. 그것도 주시면. 네.
하지만 소라 씨가 풍란의 모든 과정을 마스터하려면 아직 가야 할 길이 멀고도 멀답니다.
수고하세요. 네. 갑시다. 고생했어요. 예. 고생했다.
아, 더워.
덥지?
아무리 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오늘도 이렇게 또 한 걸음을 떼봅니다. 우체국에서 돌아오는 길에 특별한 손님을 데리고 온 부부.
가자! 물놀이하러!
바로 올해 한 살인 아들.
오씨.
아빠 봐. 다음 아빠한테 물 줄까, 우리? 다음에 아빠 물, 아, 아니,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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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소라 씨 가족만의 전용 워터파크 개장.
아빠 보면 안 돼.
아들 다움이 덕분에 소라 씨 부부도 덩달아 물놀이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오빠. 꼈어. 뭐 어디 가는 거야.
집에 가자.
꼈다, 이제. 제발, 제발. 아빠 왜 그래, 더워?
모든 게 호기심인 한 살 다움이.
우와, 뭐, 야, 야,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아.
내 핸드폰.
아니, 왜?
미안, 미안. 와, 진짜.
무슨 일일까요?
잠깐만, 이거 줘. 이거 엄마 이제 끈다. 아니야, 이거 그만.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만, 그만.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laughs> 다움이는 괜찮은데 남편 핸드폰이 문제입니다.
젖었어? 또 젖었어? 헐.
고친 지 얼마 안 되는데, 씨.
헐. 아, 다 젖었어?
몰라, 아니야, 많이 안 좋았어.
케이스 빼봐. 케이스 빼고 저 맨 위에 올려놔.
여기 잡아, 여기.
케이스 빼고 맨 위에 올려놔. 나 왜 흥분했어?
귀여운 아들이 한 일이기에 속만 쓰린 남편.
이거 너무 맛있는데?
오빠, 이따 고기 먹어.
어. 알았어. TV 나오면 나 광고 들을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
뭐 옥수수 먹어?
어.
<laughs> 진짜.
먹방, 먹방.
제발.
먹방.
아빠 왜 저래?
그저 건강하게만 자라주길 바랄 뿐입니다.
아, 괴롭히지 마.
알아.
<laughs> 으아!
그날 저녁. 하루에도 몇 번씩 웃었다가 울었다가를 반복해야 하는 힘든 육아.
응가 빼줄게, 일어나. 일어나서 응가 빼줄게. 봐봐. 응가 닦으러 가자. 엄마 들어가자. 시끄러워. 야, 너 시원하겠다. 엄청 크게 쌌네. 소똥을 쌌어, 소똥을. 응?
다움이를 키우는 게 풍란 키우는 것만큼이나 힘든 소라 씨.
찌까 찌까 찌까. 에 찌까 찌까 에. 찌까 찌까 찌까. 찌까 찌까야. 고기 먹지. 다음에 좋아하는 고기. 태. 태해야지, 배. 먹으면 안 되지. 배. 또. 배. 옳지. 오, 잘하는데.
농사가 힘들어요? 아니면 애기가 힘들어요?
애기 씻기는 게 힘들어요. <laughs> 가자. 힘이 세져가지고 커서. 나가자, 나가자. 이다. 으아.
됐다, 끝! 엄마 주세요.
그 사이 저녁 준비를 한 남편.
맛있는 냄새나, 오빠.
그래.
맛있겠다.
잠깐만.
배고파요.
빨리 해줄게요.
천천히 하세요.
육아휴직한 남편 덕에 부담을 덜 수 있게 된 소라 씨입니다.
와이프 뭐 일하랴, 집에 와서 밥하랴. 보통 힘든 게 아니죠, 근데. 뭐 지금 와이프가 일하면서도 지금 뭐 거의 삼시세끼 다 챙기니까 네, 감사한 마음뿐이죠. 감사한 마음만 있고 좀 제가 해야 되는데 또 막상 이게 손이 안 가더라고요.
오늘 저녁 메뉴는 간단한 토스트. 그런데
오빠 다 탔네.
두 번 떴던 위에 두 개나 탔었네.
잘했어요. 떼고 먹으면 되죠.
아, 네.
버터에 너무 절여진 거 아니에요? 길거리 토스트.
남편의 탄 요리에 소라 씨의 응급 처방이 내려집니다.
뭐야, 침 흘려 나오나?
침 흘려? 오빠 설탕 좀 해줘요?
응. 아니, 나 그냥 먹을래.
그냥 오빠는 안 할래?
좀 해줘, 좀 해줘.
네.
다음에 때 먹을게.
조금씩만 하자.
다음에 하나 좀 잘라줄까?
설탕을 해야 이게 길거리 토스트의 완성이라고요.
먹어봐.
응,
내 피야 뭐.
응. 오빠 피야?
응.
맛있다.
맛있다.
응.
많이 먹어라.
뭐가 들어있나요?
응, 사과.
아, 어쩐지 너무 맛있어.
야,
식사 후 소라 씨가 꼭 챙기는 게 있다는데요.
오빠 저기 있어요, 염소.
어디?
제가 꺼내놨죠.
어딨어? 아, 여기. 튀겨서 오늘 두 개 때릴까?
야, 두 개는 안 돼요.
그래.
요즘 들어 부쩍 체력에 무리가 온 소라 씨. 며느리가 걱정되는 시부모님이 챙겨주신 거라는데요.
너 왜 웃어? 너 왜 웃어? 웃지 마.
체력이 생명인 농부.
우시는 것 같은데.
아우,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소라 씨는 늘 자신의 약한 몸이 신경이 쓰이는데요.
아.
조금 쉬고 싶어도 풍란 생장이 절정인 여름, 농사 지으랴 아이 키우랴 몸이 10개라도 모자란 요즘입니다. 오늘 하루도 꿋꿋하게 잘 버텨냈습니다. 다음 날 더위가 아침부터 기승입니다. 오늘은 웬일인지 농장 대신 시내 병원을 찾은 소라 씨 부부.
밤사이 소라 씨의 건강이 더 안 좋아진 건 아닌지 걱정되는데요. 늘 웃음과 생기가 넘치던 모습과 달리 잔뜩 긴장한 소라 씨의 얼굴.
혈소판 수치가 좀 낮아가지고 몸에 막 특별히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멍이 다리에 엄청 많이 생기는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몸이 또 그때부터 좀 안 좋더라고요.
너무 무리를 했던 탓일까요? 작년부터 갑자기 몸에 찾아온 이상 증세. 결국 한 달 전 병원 신세까지 져야 했던 소라 씨였습니다.
잠깐만요.
오늘은 그간 몸이 더 나빠지지 않았는지 정기검진을 하러 온 건데요. 애써 담담한 척 해보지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 소라 씨.
아싸! <laughs>
피 뽑았어?
먹었어. 엄마, 아빠도. 근데 오늘은 별로 안 아팠어. 괜찮았어. 아이고, 만져. 그만이야, 그만.
괜찮네. 그래도 여기는 오늘은 괜찮아.
여기 그치? 그때는 너무 아파서.
잘했어.
아빠도.
갸녀린 몸으로도 늘 씩씩하던 소라 씨. 건강은 괜찮은 걸까요?